마트 들고 저 안에 들어갔다 넣어. 오케이, 그러면 이쪽까지 나오나 못 나오나 보자. 자, 준비. 아이고, 놔.
제가 보겠습니다.
자, 도전 성공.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갖다 드릴게요.
네.
아, 아,
잘, 잘 잡으세요.
아니 얘가 움직이니까 못 잡는 거 아니에요.
자, 자,
다, 다 잡는 사람 있어요, 한 번에?
자.
좀 토끼도 한 번에 잡나요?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간에 성공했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Yes.
네. 자, 다시 도전하러 가십시오.
마트 같은 경우에는 얌전해서 좋은데.
자, 도전!
오, 마트 선수! 제가 뒤따라가고 돼요.
네.
응. 오, 잘하고 있군요.
네.
어, 끝까지, 끝까지 포기를 안 하고 왔습니다.
도전 성공! 그러면 한번 두심이도 한번 해볼까요?
<laughs>
두심이 한번 잡아보세요.
두심이 선수.
네.
출발!
출발.
자,
조심, 조심.
자,
조심하. 오빠 따라와. 조심.
자, 두심이 성공했습니다.
준비. 아이씨, 출발. 어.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어, 출발을 하는데요.
자, 출발했습니다.
어, 가고, 가고.
출발했습니다.
어.
자, 성공.
성공. 지금 보지 마세요.
네. <laughs> 성공.
제, 지금은 제 얼굴을 찍으세요. 음. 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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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이, 핫, 허이.
<laughs> 성공.
성공! 알았죠?
<laughs>